자, 16번부터, 아, 15번부터 해도 될까요? 필기 준비되셨죠? 간다. 오케이. 항상 오답은 파랑이야. 채점은 빨강이고, 알았지? 갈게요. A번. 너무 음악이 시끄러워. Will you turn it down? It은 여기 위치가 아니에요. 여기 다 가운데다 넣는 거야. 이거 왜 여기다 넣는 거야?
대명사.
대명사는 가운데다 넣는 거예요. 나도 뽑아줘. 노래도 있잖아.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up me, pick up me라고 노래 안 불렀죠? Pick me up이라고 불렀죠? Me가 대명사라서 pick me up, turn it down 여기다가 넣어주시는 거 알았죠? 대명사는 여기야. 그 다음 D번에 아니 which는 항상 불완전한 절이야. 톰은 좋아한다 에이미를. 완전하네. 그 that절은 명확하다라는 거잖아요. 이건 it that 가주어 진주어잖아요, 지금. That절은 명확해. 이렇게 쓴 거죠. 그 다음 우리 이제 다음 주에 관계대명사부터 시작할 거거든요. 왜냐면 이번에 모든 출판사에 관계대명사 what이 들어가요. 거의 모든 출판사에. 그래서 관계대명사를 미리 시작하고 갈 거야. 자, G 볼게요. G 보시면 이거 it 빼야 되는데 내가 어제 산 dictionary잖아. 내가 어제 산 dictionary. It을 빼야죠. 내가 샀다. 목적어가 빠져 있어야지. 왜냐면 목적어는 앞에 있는 dictionary니까. 내가 어제 산 dictionary야. 이렇게 가야 되고요. Want는 원래가 to부정사랑 짝꿍이에요. ing랑 짝꿍 아니고. 괜찮죠? 네, 요렇게 갑니다. 밑에 광나무로 가볼게요. 하나씩 고쳐볼게. 이것도 다 관계대명사고 지금 보이세요? 나 파리에 갔잖아. 근데 파리가 프랑스의 수도잖아. 자, 컴마 that은 안 되는 거야. 우리 곧 할 거야. 다음 주에 할 거야. 컴마 that은 안 돼요. 관계대명사 쓰실 때. 그러니까 이 컴마가 있을 때를 계속적 용법이라고 하는데 계속적 용법 컴마가 있을 때는 안 씁니다. 요거를 생각을 하고 그냥 컴마 that은 그냥 안 된다고 생각하면 돼요. 다음 아까 말해줬잖아. Seems to be. Seem은 to부정사예요. To ing가 아니라 seems to be 그 to부정사라고. 그러니까 seems to be thinking about signing up for the contest. 그 컨테스트에 신청하는 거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 보여. 이런 식으로 간 거거든요. 그래서 seem은 to부정사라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야 돼. 파란색으로 할 거야.
그 다음 F번이요. F번은 이 사고에서 injure, 여기가 동사가 아니야. 얘가 동사야. injured까지 이렇게 하고 가로 열고 가로 닫았죠. 그 사고에서 이제 상처를 입은 그 소년이 지난밤 hospital로 took, to 원래 take가 무슨 뜻이야? 데려가다라는 뜻이야, take. Take 데려가다라는 뜻이라니까? 얘가 사고에 당했는데 어떻게 데려가? 데려가 진 거겠지? 수동태. 이거 아예 발견도 못했죠, 지금. 수동태. 응. 수동태죠, 수동태. Was taken. 데려가졌다. To the hospital로. 지난밤에. 이렇게 가야 되는. 그 다음에 H번. He couldn't finish history report를 못 끝냈어. 그것이 made 만들었어. Teacher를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하게 만들었겠네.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하게 만들었으면 disappointed하게 만들었겠네. 그쵸? 네, 요렇게 disappointing이 아니라 disappointed. 성준이 왜 옆에 계속 그렇게 보고 있는 거야? 진짜 왜? <laughs> 괜찮아요? 오늘 엄청 바쁘게 왔네. 자, 그 다음 17번 석촌중으로 옆으로 넘어오겠습니다. 아, 이거 기억나? C랑 D랑 기억나? 너 무슨 생각해? Do you think what? 아니고요. What do you think? 라고 한다고 했죠. 그거 왜 그런다고 그랬죠? Think는 G 앞으로 나오는 거야 라고 했던 거 했어요. 이거 했다고. 예, 그래서 지금 think가 있어가지고 who do you think? What do you think? 이렇게 말하셔야 돼요. 예. 앞으로 튀어나와야 돼. 그 다음 석촌이 원래 이런 거 좋아해. 석촌, 송파, 잠실 좋아하는 학교들이 있어요. 이런 타입을 좋아하는 학교들. 다음 알파벳 E. Can you tell me? Can you tell me? 라는 요 문장 1번. If Amy가 ask Spanish 할 수 있나? 이 문장 2번. 문장 1번과 문장 2번을 넣을 때 if라도 넣어야지. 그럼 이렇게 해석해야지. 에이미가 스페인어를 할 수 있는지 없는지 너 혹시 말해줄 수 있을까? 나한테? 이렇게 간 거겠죠. 그래서 if 넣으셔야 돼요. 네. 그 다음 G번. G번에 보시면 pay attention. 이게 있잖아. 이거. 아, 이거 되게 웃긴 거다. 해석 한번 보시면 얘 키가 충분히 커. 뭐 할 만큼? 사람들의 attention, 주목을 pay attention? 그거 아니고 주목을 끌 만큼 주목을 끌어낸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 draw로 바꾸셔야 돼요. 어려웠을 것 같아요. 사람들의 주목을 끌 만큼 키가 크다. 이렇게 가셔야 돼요.
그 다음 I번. I번 어디가 틀렸는지 생각해봐. Please tell me 문장 1번. How much the trips cost? 이거 뭐게? 이게 의주 간접 의문문. Please tell me 문장 1번. 의 주동이랬잖아. 의주동이랬잖아. does를 왜 끼는 거야, 이 자리가. Does 자리 아니야. costs라고 쓰는 거야, 여기를. S를 넣어서. 그러면 how much the trip costs? 그 여행이 얼만큼 가격이 나가는지를 나에게 말해줄래? 이렇게 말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렇게 의주동 순서대로. 그 다음 house는 was dirty야. Since 몇 주 동안 얘네들이 청소를 안 했거든. 여기 때문에로 해석한 것 같아요. Since가. 자, 그러면 뭐죠? 여기가 어떻게 haven't가 될 수가 있어? 시제적으로. 야, 집이 더러워. 왜? 몇 주 동안 청소를 안 했기 때문에 더럽겠지. 근데 have pp는 언제 때 쓰는 거야? 과거부터 지금까지 일대 저 시제를 쓰는 거 아니야? 과거부터 지금까지? 여기 시제가 현재야. have pp는 현재가 돼버려. 현재 완료잖아. 이게 앞뒤가 안 맞는 거죠. 몇 주 동안 청소를 안 했기 때문에 그게 먼저야. 청소를 안 해서 지금 더러운 거야. 그럼 had pp를 쓰시면 되겠죠. Hadn't. 청소를 안 했기 때문에 더럽다. 이렇게 말하시면 앞뒤가 되겠죠. 앞뒤가. 별로 안 빠르죠. 그 다음 마지막 K번. 아, 다 까먹었나 봐. There are no seats. 지금 이 레스토랑에 남아있는 좌석이 하나도 없어요. 그럼 우리는 reservation은 그 예약이잖아. 그럼 해석이 예약을
그냥
했어야 됐는데 그 should have pp가 뭐였냐? 후회거든요. 과거에 대한. 했어야 했는데 그거. 그러니까 지금 남은 좌석이 하나도 없네. 아, 예약을 했었어야 됐는데. 그 말은 예약을 안 했다는 뜻이에요. 그쵸? 근데 그럼 might have pp는 무슨 뜻이었죠? 했을지도 몰라 라는 뜻이요. 예약을 했을지도 몰라. 이건 앞뒤가 안 맞아요. 어, 지금 좌석이 없는데 아, 우리는 예약을 했었어야 돼. 가 맞아요. 앞뒤가. 뭔 말인 줄 아시죠? 네. 다음 세륜 마지막 문제이죠. 아, 이거 몰랐겠다. 그 any other 단수명사야, 얘들아. 이건 정해져 있어. Any other 단수명사고요. 하나 써주세요. All the other 복수명사예요.
Any other 단수명사고요. People은 복수명사고요. Person은 단수명사거든요. 진짜 유치하지? 그래서 any other 단수명사, all the other 복수명사 정해져 있습니다. 이거는. 그리고 되게 유치하네, 이것도. Chat은요. 서로 chat한다는 게 뭐냐면은 담소를 나누는 걸 chat이라고 해. 서로 얘기 나누는 거. 근데 그거 할 때 talk는 talk to, 누구에게 말하다 이런 식으로 할 때 talk는 to를 쓰죠. Talk with도 써요. 누구와 함께 말을 하다 이런 것도 써요. 근데 이거는 talk with my friend. 내 친구랑 얘기를 했다. Chat with my friend. With를 쓰셔야 돼요. 전치사가. 다음. 이거 어디 틀렸니? 세 번째 거. 말해. 니들이 말해. The novel I read yesterday was interested. 어디니? 진짜 혼나볼래? 어디니? Interesting. 할 수 있잖아. 할 수 있잖아. 어제 내가 읽었던 책은 정말 재미를 주는 거니까 ing죠. 다음에 또 내가 방금 말한 거네. All the other 복수명사. All the other 복수명사니까 things라고 써 있는 거 보이시죠? 네. 그 다음 마지막 그 위에서 네 번 이거 이게 it is true야. That절이 what절 아니죠. What절은 항상 불완전한 절이라고 했어, 내가. 항상 어느 상황이든 what은 불완전한 절이 오는 거야. 진아는 will 만날 것이다. 유명한 singer를. 완전한 절이잖아요. What은 절대 안 돼. What은 항상 불완전한 절이야. 여기 that, that. That절이 사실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네요. 다음에 마지막 문제. 까먹었을까? 이거 까먹었을 것 같아. 내가 세 개 외우라고 한 거 기억나? Used to 동사원형, be used to ing, be used to 동사원형 해가지고 세 가지가 있다. 제발 좀 외워놔라고 했던 그거고요. Used to ing 이건 아예 없어요. Be used to ing가 있는 거지 그냥 used to ing는 아예 없습니다. 혹시나 본인 이거 만약에 내가 틀렸으면 이거는 내가 아직도 잊지 못한 거니까 이거 외워놔. Be used to 쓸게요. 써놔라. 만약에 모르면. 맞춘 거 아니면 써놔. Be used to 동사 원형. 그냥 used to 동사 원형. 이렇게 세 개만 있는 거야. Be used to ing. 위에 거부터 할게요. Be used to ing는 익숙하다라는 뜻이고요. 그냥 be used to 동사 원형. 이거는 뭐 하는데 사용이 되는 거야. 사용되다. 수동태로. 그리고 아예 be동사가 없이 used to 하곤 했다.
이건 하곤 했다라고 하시면 돼요. 그럼 해서 아니, 알렉스는 카리오에서 사는 것에 익숙하다, 사는 것에 사용이 된다, 살았었다. 살았었다가 맞죠. Used to live, 살았었다, 옛날에 하곤 했다. 자, 그리고 그래서 나머지는 다 옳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을까요? 네, 하나씩 다 해드렸어요. 다음에 20번부터 25번 바로 간다. 지금 알파벳 2번 틀렸거든요. 아까 말했죠. 컴마 that은 안 된다고. 네, 컴마 that 안 된다고 한 거 맞죠? 그 다음에 G번이요. 아니, it인데 왜 were이야? It was지. 수일치는 앞에 it에다가 맞추는 거야. 선생님, many books에다 맞추는 거 아니야? 언제 그렇게 맞췄는데? It is, he is, she is 앞에다 맞추는 거지. 왜 many books에다 맞춰? It was라고 하는 거지. 그럼 괜찮을까요? 에, 너 왜 안 써? 뭐 하는데? 정신 안 차려? <laughs> 왜, 왜, 왜? 여기 있어? 지금 여기 정신 여기 있어? 다음. 신천에서요. B번부터 또 한번 볼게요. His 왜 넣어? 그냥 when sleeping. 잘 때. 그냥 이렇게 가면 되는 거 아니야? His를 왜 넣어? 여러분, 이거, 그러니까, 선생님, 그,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 아닌가요? 맞아요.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여기 앞에다가 쓰긴 씁니다. 근데 혹시 이게 동명사인가요? 이거 분사구문 아니에요? 잘 때. 그냥 이렇게 쓴 거 아니에요? 그냥? 잘 때? 그럼 his를 왜 넣어? 응, 쓸 필요가 없죠. 그 다음, be likely to 부정사야, to 부정사라고. 또는 be likely that절이거나. 한류가 will interest our class, 우리에게 이렇게 이제 할 것인가? 아니, 이득을 줄 것인가? 라고 이제 is it, is it이라고 말해야 되는데, 오탄가 봐. Is it likely that? 그럴 것 같아? 한류가 우리의 클래스에 영향을 끼칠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석을 한 거겠죠? 그 다음, 팬들은 몇 시간 동안이나 그 팝 그룹을 waiting, waited. 아, 팬들이 기다려져? 팬들이 기다리는 거 아니야? 팬들이 원래 기다리잖아. 지드래곤 언제 나오나 하면서 기다리잖아. 지들이 기다리잖아. 왜 be PP야? 팬들은 have been waiting for. 기다리고 있는 중이다. 이런 식으로 가시면 되고요. 다음, F번. Thousand인데 왜 S 안 넣어? 진짜 웃기지? Thousand인데 왜 S를 안 넣죠? 넣어야죠. 수천대인데. 어.
좋은 드라마는 만든다. make money. 돈을 많이 번다. 뭐만큼이나 자동차 수천 대가 돈을 버는 것만큼이나 드라마도 돈을 많이 벌어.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석을 한 거죠. 이게 대동사야. 자동차가 make money, 돈 버는 것만큼이나 좋은 드라마도 돈을 많이 벌어. 거예요. 저게 대동사야. Do. 요게 대동사. 다음에 H번 보시면 많은 많은 문화권들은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한국인들에게 by가 있네. be p.p. 아니야, 그러면? 영향을 받아왔다라고 봐야겠네. have be p.p.도 써가지고 have been influenced, 영향을 받아왔다. by Korean들에 의해 이렇게 쓰시면 되겠네요. 괜찮죠? 다음. 아, 이거 나온다, 얘들아. 현재 완료도 시험범위 많이 들어가거든? 과거부터 지금까지 해왔다. 이거 현재 완료? 그 현재 완료 진행형으로 쓸 때, 예를 들어서 지금 얘들아, 쌤은 아까 2시에 출근해서 지금 이 순간까지 내가 지금 수업을 하고 있는 중이잖아, 지금. 하고 있는 중이잖아. 그럴 때 진행형을 쓴단 말이야. 미지는 2시부터 지금 이 시간까지도 DYB에 있고 있는 중이야. 이런 식으로 쓸 때. 현재 완료 진행형을 쓴단 말이죠. 자, 여기서, 아, 그거 예시가 아니더라도, 아까 2시부터 비가 지금 이 순간까지도 비가 내려. 이럴 때. 과거부터 지금 이 순간까지도 비가 내려. 이렇게 쓸 때. 과거부터 지금까지를 쓸 때 쓰는데, 이거 왜 안 될까? have been ing인데, 자, 이게 왜 안 되냐면, 그 진행형이 안 돼요, know가. know 자체가 진행형이 불가능해요. 그래서 안 돼요. 그냥 have known은 괜찮아요. 알아왔다. 어. 내가 7살 때부터 알아왔었던 가장 best friend잖아. 이런 식으로 쓴 거라서 괜찮아. 괜찮? 네. 그 다음에 I will never try. 나는 절대로 시도하지 않을 거야. 그렇게 무서운 롤러코스터는. 왜냐면 그 롤러코스터는 which makes me, 나를 shocked를 하게 만들거든. 쇼킹을 느끼게 만들거든. shocked라고 써야죠. 네. 자, 10번에 얘들아, 어디가 잘못됐는지 생각해봐. I have been calling her twice already, but she didn't answer. 어디가 먼저냐? 생각해, 얘들아. 이거 앞뒤만 생각해.
그
얘가 대답을 안 해. 지금 받지를 않아. 내가 already 이미 두 번은 전화를 했는데.
뭐가 먼저? calling이 먼저죠. 내가 두 번이나 벌써 전화했는데 전화를 안 받아. 그럼 무슨 시제로 바꿔야 돼? 이거 had, 아, have 아니고 had로 가야 되는 거죠? Had로 가야죠. 내가 전화를 했는데 몇 번이나. 근데 걔가 대답을 안 하네. 전화를 안 받네. 이런 식으로 봐야죠. 네. 그 다음 알파벳 2번. I was surprising 아니에요. I was surprised예요. 감정을 느끼는 거죠. 그 singer가 sang a song at the opera. 오페라에서 이제 불렀을 때, as를 때라고 봐야 될 것 같아. 그래서 singer가 그 오페라에서 노래를 불렀을 때 나 너무 놀랬잖아. Surprised 감정을 느낄 때. 그 다음에 I have 뭐가 있냐면 여기 해석을 한번 보시면 나는 다리를 다쳤기 때문에 레이스에서 뛰는 것에 장점이 있어. 아이, 말도 안 돼. Disadvantage가 있는 거겠지. 약점이 있다라고 하는 거겠죠. 말이 안 되죠, 이거는. 자, 그래서 모른 건 한 개였습니다. 다음 거 24번. 이거 하고도 못하겠다. 24번 됐죠? 올려 올려. 자, 그다음에 지금 보시면 이게 왜 틀렸는지 혹시 아세요? 이것도 되게 찾기 힘들어하는 거거든? 이거 it that 강조 구문이야. 봐봐. 우리 가족은 여수로 갔어. 여수로 이동을 했다는 거야. To 여수로 이동을 했다는 거야. 뭐 타고 갔을까? 문장을 얘들아 완벽하게 쓸 때 우리 가족은 여행 갔다 to 여수로 뭐 타고? By train 타고 라고 하지 않아요? By train 이거를 써야 돼요. By 안 쓰시면 틀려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거 it that 강조 구문이란 말이야. It that 강조 구문 해석 어떻게 하는 거라고 했더라? 우리 가족은 여수로 여행을 갔다. 바로 by train 타고 이렇게 해석하면 it that 강조 구문 사이에 있는 거를 강조하듯이 해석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문장이 원래도 완전한 절에서 시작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by가 없으면 어떻게 해석이 되냐면 우리 가족은 여수로 여행을 갔어. 기차 이렇게 돼요. 기차 타고라고 말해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by를 넣어야 된다는 얘기야. 뭔 말인지 알죠? 다음 C번. 아, 이거 생각해봐. 아니, 그러니까 letter가 from 너로부터 이제 보내진 letter는 모두가 잃어버렸다. Letter를 다 잃어버렸나 봐. 그것까지 상관이 없어요. 근데 지금 여기서 왜 be PP를 안 넣는지 모르겠어. Had sent는 보냈다라는 뜻이야. Letter가 어떻게 보내니? Letter가 보내진 거지. 그러면 be를 넣어야 돼요. Had been sent from you. 당신에게서 완 거죠. 보내져진 letter들이 그게 주어. Letter들이 다 잃어버렸다. 이렇게 가면 되는 거니까 예. Be PP를 넣으면 되죠. 원래 send 뜻이 뭐야? 보내다야.
근데 letter가 보내는 건 아니잖아? 너로부터 와진 거겠지? 그러니까 be pp를 써야죠. 그 다음 D번이요. for 안 쓴다. ask 원래 어떻게 쓰는 거냐면은 그들은 요청했다. 목적어가 to부정사하라고. 이렇게 간 거예요. 네. for를 원래도 안 써요. 그냥 원래도 안 쓰는 거야. 목적어가 to부정사하라고 요청한 거야. 그들은 요청했다. 영웅이 그 영웅이 to live again. 영화에서 다시 살아나야 한다고 요청했다. 이렇게 그냥 쓰는 거예요. for를 원래도 안 씁니다. 그 다음 시제 안 맞출 거야? 난 일찍 일어났어. So that은 목적이다. 왜? Not be late요. 그 수업에 늦지 않기 위해서. 라는 뜻이에요. 앞에가 시제가 과거면 안에도 과거죠. 기본. 시제 맞추는 건 기본이죠. 요렇게. 마지막 문제. 왜 이렇게 길어? <laughs> 자, 볼게요. 아, 맞네. 또 있네. 알파벳 D에 앞에가 seemed니까 안에도 was겠네. 시제 맞춰야겠네. 그쵸? 다음에 F번 또 똑같은 거네. think는 who를 맨 앞으로 who do you think 이렇게 think 때문에 맨 앞으로 가야 되는 그 상황이죠. 그다음에 G 보세요. I need to know. 알아야 한다. 뭘, 뭘, 뭘. 여기 간접 의주동, 의주동, did 빼. What he did last night. 지난밤에 그가 무슨 일을 했는지를 난 알아야겠어. 이런 느낌. 다음 또 이거 봐봐. Do you know? 의주동, 의주동. How much this cute skirt가 this cute skirt는 단수예요. 단수. 그리고 지금 시제가 현재다. costs라고 써야 돼, 이거. 틀렸겠다, 이런 거는 진짜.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보세요. 여러분, 고등학교 올라가면 서술형 비중이 50대 50이에요. 진짜 많이 올라가거든요, 여러분들부터. 준비하셔야 돼요. 서술형 비중 진짜 올라간다. 그래서 S 붙여야 돼. 네. 그 다음. 아니, 뭐가 먼저인데? 내가 오래된 핸드폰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새로운 핸드폰을 산 거 아니야? 그럼 사실은 잃어버린 거에다가 had를 붙여야 되는 거 아니야? 잃어버렸기 때문에 샀겠지? 여기는 had가 빠지고. 그래야 되지 않을까? 저? 네. 아예 안 배운 건 아닙니다. 아예 안 배운 건 아니야. 뒤쪽에 있는 거는 제가 풀이 강의 또 하나씩 해드릴게요. 불 좀 켜주세요.